하나님 아버지, 깊어가는 가을 추수감사절에 우리들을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프고 지치고 상처 입은 영혼을 가지고 주님께 나온 우리들을 이 모습 이대로 받아주옵시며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위로받고 새 힘과 새 능력을 공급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찬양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깊은 가을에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 필요 없는 것들을 잎으로 보내어 떨구는 나무들처럼 우리들도 버리고 비우는 나무들의 지혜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버려야 할 것들을 버릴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추수의 기쁨을 허락하시고 열매를 거둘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돌아보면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하나도 없고 걸음마다 길을 내시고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신령한 하늘의 양식을 구하기보다는 이 땅의 안식을 구하였고 허락하신 귀한 은사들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기보다는 자신의 만족을 위하여 더 많이 사용했으며 감사보다는 불평과 불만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풍성한 열매를 허락하시고 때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님, 어느새 올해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다만 심고 수고하는 역할만 할 뿐 자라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는 이는 주님이시니 주님 앞에서 성실함으로 심고 수고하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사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더욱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동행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여전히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만날 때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무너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영혼에 햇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얻으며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의 여정 가운데 힘들다고 팽개친 우리의 작은 십자가를 다시 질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분열과 갈등을 겪고 있는 이 나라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으로 이 땅을 바르게 세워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적으로, 사상적으로, 세대 간, 지역 간 양극화된 이 사회 속에서 주의 온전하신 뜻을 깨닫고 사랑과 진리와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터전이 흔들리고 벼랑 끝에 몰린 이들, 재난으로 인해 신음하는 이들, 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는 이들, 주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즐거워하며 감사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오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사자가 말씀을 대언할 때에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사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며 깨달아 알게 하시며 마음밭에 새겨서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에 세상 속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